안녕하십니까, 김민기 목사입니다. 선지서와 설교 기말 과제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교 구성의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설교의 제목은 아빠의 눈물이 아빠의 눈물로입니다. 본문은 이사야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설교의 중심 주제입니다. 고통의 자리에 서 있는 자들을 위해 그리스도인이 할 일은 아버지의 마음으로 함께 아파하는 것이다. 중심 목적은 고통을 대하는 성숙된 신앙의 자세를 소유하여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세상 속에서 실천하며 살아가도록 권면하는 것으로 정했습니다. 다음 설교의 아웃라인입니다. 서론, 아빠의 마음에서 아빠의 마음을 느끼기. 본론은 두 개의 대지로 첫 번째는 사 절 말씀을 중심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자들을 향한 그리스도인의 자세 첫 번째, 정죄가 아니라 함께함입니다. 두 번째 대지는 십일 절을 중심으로 고통을 겪고 있는 자들을 향한 그리스도인의 자세 두 번째, 하나님의 눈물을 나의 눈에 담을 수 있어야 합니다. 마지막 결론으로 아빠의 마음을 품고 아빠로 살아가기라고 설교의 아웃라인을 구성해 봤습니다. 다음으로 설교의 착상입니다. 시간이 많지 않지만 설교의 전체적인 포인트를 전달하기 위해 설교의 착상은 그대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오 장에서 시작된 모압을 향한 심판의 경고가 십육 장에서도 이어지게 된다. 그러나 앞장과 본문이 다른 것은 십오 장이 심판의 내용만을 다루고 있다면 십육 장에서는 심판과 더불어 구원의 소망을 제시하는 말씀까지 담고 있다는 점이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구원을 약속하신 하나님은 또한 그 구원을 이루시는 분이다. 실제로 본문의 예언은 포로 귀환을 통해 일차적으로 가능해졌다. 그리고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오늘날 우리에게서도 여전히 경험되어지고 있다. 뿐만 아니라 주님의 다시 오시는 때에 그 약속은 온전한 완성을 이루게 될 것이다. 그럼에도 이 구원의 약속은 모두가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모두에게 주어진 은총이지만 영적인 이방인으로서 서 있는 자들에게는 결단코 주어질 수 없는 은총이다. 모압에게 임한 심판이 바로 그러했다. 그들에게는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긍휼이 주어졌지만 그들의 교만은 하나님의 통치 아래 순복하는 것을 거부했고 결국 최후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되었다. 본문을 묵상하며 먼저 드는 생각은 왜 모압 백성들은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들이지 못했는가에 대한 의문이었다. 만약 그들 한가운데 내가 또 한 사람의 이사야로 서 있다면 이렇게 외쳤을 것 같다. 이 어리석은 모압 백성들아, 어서 정신 차리고 너희들의 교만을 회개하며 하나님의 구원하심 앞에 나아오라.
그들이 나의 외침에 거부하면 거부할수록 더욱 소리 높여, 아니 더욱더 원색적인 표현을 써가며 몰아붙였을 것이다. 그런데 문득 나의 시선을 고정시키는 두 부분이 있었다. 먼저 사 절을 보면 나의 쫓겨난 자들이 너와 함께 있게 하되 너 모압은 멸절하는 자 앞에서 그들에게 피할 곳이 되리라. 또 한 부분은 십일 절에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수금같이 소리를 발하며 내 창자가 길하레셋을 위하여 그러하도다 이었다. 하나님, 하나님은 놀랍게도 유다 통치자로 하여금 심판의 재앙을 겪고 있는 모압 백성들에게 피할 곳을 제공하라고 말씀하신다. 그러면서 또한 하나님은 지금 울고 계신다. 죄악 한가운데 심판의 길로 향해 가는 이들을 바라보며 울고 또 울고 계신다. 그들이 당하고 있는 그리고 당할 엄청난 재앙의 순간들은 하나님을 울게 만들고 있는 것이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참 많은 사람들이 절망의 자리에 주저앉아 있다. 경솔하고 편협한 시각을 가진 일부 목회자들은 코로나십구가 인간의 죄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며 회개하라 선포하기도 한다. 물론 그 설교가 맞는 말일 수도 있다. 그러나 맞는 말이 꼭 정답인 것은 아닐 때가 있다. 선지자는 왜 모압 백성들을 향해 회개를 선포해야 하는가? 단순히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자 명령이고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이기 때문인가 착각하지 말아야 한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계로 부르시지 않았다. 선지자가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로 온전히 서기 위해서는 왜 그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가에 대한 목적의식이 분명해야 한다. 그 목적의식은 다름 아닌 영혼을 향한 아버지의 눈물이다. 그 눈물이 내 눈물이 될 때 복음은 생명력을 가지고 진정성 있게 영혼들에게 전달될 수, 전해질 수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을 위한 부르심의 내용이 구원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이라면 또한 부르심의 근원은 아버지의 마음을 내 마음에 담고 아버지의 눈물을 내 눈에 채우며 그들에게 다가가 그들의 손을 잡아주는 일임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할 것이다. 다음으로 설교문입니다. 서론에서는 저희 딸과 있었던 일화를 소개하면서 사춘기 딸을 둔 아빠로서 느꼈던 감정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나를 향한 마음, 죄악된 나를 그래도 받아주시고 용서하시며 참아주시는 아빠 아버지의 눈물의 의미에 대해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 눈물이 재앙을 만나 있는 모압 백성들을 향해 내려지고 있음을 밝히게 되는데, 그런데 본론에서 이 중요하게 다루고자 하는 것은 아버지의 슬픔의 눈물만이 아닙니다. 그 눈물과 함께 담겨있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아버지의 바람이요 기대입니다.
서론 마지막 부분을 보시죠. 하나님이 그들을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도 그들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고통 가운데 있는 그들을 향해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에게 무엇인가 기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나아가 그 기대는 오늘 우리를 향해서도 갖고 계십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말할 수 없는 고통의 문제를 겪고 있는 이들을 향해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하기를 바라고 기대하실까요? 본론 첫 번째로 들어가 하나님이 그리스도인 된 우리들을 향해 원하시는 것은 정죄가 아니라 그들과 함께하는 것입니다. 재앙 앞에서도 하나님께 돌이키지 못하고 에돔으로 피하고 또 디본 산당으로 가서 우상을 의지하려 하는 모압 백성들에게 결국 피할 수 없는 영원한 심판이 따르게 됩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본문에서 심판 가운데 구원의 은혜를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 구원은 하나님이 세우신 피난처 시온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은 모압 백성들을 향해 시온으로 피할 것을 요청하는 것과 동시에 시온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유다 통치자들을 향해서도 강력하게 요구하시는 사항이 있음을 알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은 결론적으로 말하면 모압 백성들이 너희와 함께 할 수 있도록 너희가 그들의 피할 곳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코로나 국면에서 많은 이들이 고통 중에 있을 때에 제 아내는 상당히 마음의 불편함이 있었습니다. 선거철과 맞물려 모두가 코로나 극복의 희망을 노래하기만 했지 감염의 걱정으로 두려워하는 국민들, 또 실제로 감염되어 질병과 죽음의 공포 속에 있던 국민들, 그리고 삼백여 명에 가까운 사망자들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관심 갖지 않았고 그저 누구 때문에, 어느 집단 때문에 감염이 확산되었다며 탓하기만 할 뿐이었습니다. 이들에 대해 책임지는 사람도 사과와 위로의 말을 전하는 지도자들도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나만 안전하면 되고 내가 속한 정당만 선거에서 이기면 되는 것이지 굳이 소외된 그들에 대해 언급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문을 통해 내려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 모압에게 내려진 심판을 바라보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 일은 우리는 괜찮다고 자위하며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를 외치는 일이 아닙니다. 너희들은 그러한 심판을 받을 만한 죄를 지었으니 자업자득이라며 정죄의 칼을 등 뒤에 꽂는 일도 아닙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피난처를 마련해주고 그들이 너희와 함께 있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으로 우리를 부르실 때 세상을 향해 비난하고 정죄하며 신자와 불신자를 갈라 내 편이냐 우리 편이냐를 따지도록 먼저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안식을 누릴 수 있도록 피난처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불안하여 떨고 있는 그들에게 몸과 마음으로 다가가 함께하며 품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의 자세이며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명하고 계시는 말씀임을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본문 안에서 또 한 가지의 갈등의 요소를 찾을 수 있습니다. 물론 두 번째 대지, 하나님의 눈물을 나의 눈에 담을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어떠한 갈등입니까? 그와 같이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그리스도인의 자세라는 것을 잘 알겠는데 실천으로는 옮겨지지 않는다는 데에 우리는 갈등하게 됩니다. 성경 속 요나가 좋은 예가 될 것입니다. 적어도 요나가 선지자라면 왜 그를 니느웨로 하나님께서 보내셔야만 했는가에 대한 아버지의 마음을 느낄 수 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하나님의 백성들도 왜 하나님이 멸망당하고 있는 모압 피난민들을 위해 피난처를 제공하고 그들과 함께 해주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본심을 알아차려야 했습니다. 요나가 니느웨에 가서도 성실하지 못한 사역자에 불과했던 이유는 니느웨 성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눈물을 자신의 눈에 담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심판을 당한 모압이 해야 할 몫이 있는가 하면 그들을 위한 그리스도인 된 우리의 몫도 있습니다. 왜 우리에게 진정성 있는 행동이 나오지 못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가에 대한 고민이 없기 때문입니다. 멸망의 길을 향해 가는 모압 백성에게 하나님은 왜 당신의 백성을 향해 역할을 감당하도록 촉구하고 계시는 것인가요? 고통하며 죽음의 나락으로 향해 가는 그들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에게는 죽음보다 더한 슬픔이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그 슬픔을 우리로 하여금 함께 느끼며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동행해 주기를 아버지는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겟세마네의 동산에서의 제자들이 깊은 잠에 빠진 원인이 어디에 있었습니까? 주님은 십자가 사역을 앞두고 당신의 마음을 제자들이 헤아려 주며 이를 위해 기도해 주기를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그 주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으니 기도의 자리로 나오기는 했어도 주님이 원하시는 기도는 드릴 수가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네, 코로나로 인해 너무나 많은 이웃들이 절망에 빠져 있습니다. 이런 때 우리가 진정 그리스도인이라면 고통을 겪고 있는 자들을 향한 시각이 달라야 합니다. 우리가 진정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있는 자들이라면 아버지께서 그들을 향해 어떠한 마음을 갖고 계신지 헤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고통 중에 있는 이들을 향해 우리가 할 일은 경솔히 판단하며 비난하고 정죄하면서 죄인으로 낙인 찍어 외면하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의 아빠 아버지는 우리가 피난처가 되어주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하며 함께 슬픔을 나누면서 함께 울어주기를 원하십니다. 아빠 아버지의 눈물이 있었기에 죄인으로 정죄받아 영원한 사망에 처할 수밖에 없던 우리가 영원한 생명의 삶을 영위할 수 있게 되었던 것처럼 그 아빠의 마음을 품고 지금 울고 있는 자들을 향해 진정한 아빠가 되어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아빠의 마음을 품고 아빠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절망뿐인 세상 속에 참된 희망의 빛을 비추는 신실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상으로 기말 과제를, 기말 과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실천신학 전공하고 있는 이학차 이재 강도사입니다. 먼저 온라인으로라도 이렇게 좋은 말씀 또 수업을 듣게 해주신 하나님과 이유재 교수님께 감사드리고 보이지 않게 수고하고 애써주신 많은 분들에게도 감사한 마음 전하고 싶습니다. 선지서 서기와 설교 기말과제, 설교의 착상과 설교문 구성에 대한 내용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설교 구성의 개요에서 설교 제목은 당신의 영혼은 건강하십니까? 이고 설교 본문은 이사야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설교 중심 주제는 우리 인생은 비록 웃시야 나병 환자이지만 예수 그리스도 거룩한 씨 그루터기로 말미암아 회복될 것이다. 이고 설교의 중심 목적은 우리 역시 웃시야와 별 다를 바 없는 인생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불러주셨지만 언제 교만하여 영적으로 무감각한 나병 환자로 바뀔 수밖에 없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 땅의 거룩한 씨 그루터기로 살아가기 위해 어떻게 영적인 건강을 지켜야 할지 또 유지할 수 있을지 말씀을 통해 점검을 받고 교훈을 얻고자 했습니다. 설교의 아웃라인을 보면 첫 번째 서론에서는 요즘 그 어느 때보다 육신의 건강과 안전에 대해 조심하고 또 민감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 육신의 건강도 중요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영혼의 건강은 어떤지 말씀을 통해 발견하고 남은 이천이십 년 하반기를 사명을 위해 힘차게 달려갈 수 있도록 준비하기 위한 내용입니다.
본론에서는 구체적으로 첫 번째, 영적으로 무너지지 않으려면 교만의 죄를 멀리 해야 합니다. 둘째, 영적으로 건강해지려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야 합니다. 세 번째, 영적인 건강을 유지하려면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뿌리를 내려야 합니다로 구성했고, 결론으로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사명에 집중하며 세월을 아낍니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인생을 부르시고 귀한 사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이 땅에서 남은 자 거룩한 그루터기로 살기를 소원합니다. 이렇게 아웃라인을 잡았고요. 설교의 착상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사야서 육 장은 이사야서 전체에서 유명한 본문 중 하나입니다. 흔히 이사야의 소명장으로 잘 알려져 있지요. 그래서인지 목회자나 또 선교사, 특히 또 교회 안에서는 사명자, 헌신자들을 세우기 위해 또 그것을 촉구하기 위해 자주 인용하고 설교하는 설, 음, 본문입니다. 그러다 보니 일반 성도들에게는 자칫 부담이 되고 또 피하고 싶은 내용으로 선입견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천이십 년 올해 상반기를 돌아보니 어, 갑작스럽게 시작된 코로나십구로 또 교회마다 온라인 예배가 또 전환되었고, 목회자나 교회 입장에서는 별다른 대응책이나 준비 없이 준비를 하지 못한 채 성도들이 온라인으로 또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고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권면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 어, 신앙의 기초적인 헌신이나 사명에 대해 점검하고 권면하기가 너무 조심스럽고 어려워졌습니다. 몸의 근육도 우리가 사용하지 않으면 금방 약화되듯이 교회에 모여서 꼭 무엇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온라인 예배로 전환된 이런 상황에서 성도들의 신앙생활 전반에 걸친 기본적인 점검이 필요한 시기라고 생각이 되어졌습니다. 그리고 또 언제 끝날지 모르는, 아니면 계속해서 우리가 함께 껴안고 가야 할 코로나십구로 전환된 이 상황에서 남은 이천이십 년 하반기 아니면 그 앞으로 이 시간들을 볼 때 어떻게 믿음으로 힘차게 달려갈 수 있을지를 준비해야 할 때입니다.
코로나십구와 사회적 거리두기 초반에는 대부분 교인, 교회들이 또 목회자들이 신천지 이단에 대한 각성과 온라인 예배에 대한 적응에 관심을 가졌다면 이제는 이 상황이 장기전으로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모두 인정하고, 그렇다면 성도들의 영적인 건강을 어떻게 점검해야 할지 또 권면해야 할지를 고민해야 할 시기라고 생각했습니다. 비록 우리 상황은 영적 우시할 수밖에 없지만 여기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이고 소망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더 나아가서 이 땅에 남은 자, 거룩한 그루터기가 되기 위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 말씀을 통해 좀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 결단의 시간을 가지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이제 설교 착상을 했고, 음, 설교문을 본격적으로 준비하면서 처음에 서론에서는 이 시대의 상황들, 현실적인 또 시대적인 그러한 여러 어려움들을 좀 제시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영적으로 우리가 건강하기 위해서 본론에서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로 나누어서 본문에 음, 근거해서 또 웃시야의 교만한 그러한 태도들, 그것으로 인해서 왕이었지만 나병 환자로 그의 생을 쓸쓸하게 마무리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 특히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니라 잠언 말씀을 인용했고요. 웃시야에 비해서 이사야는 이런 어려운 때에 영적으로 건강해지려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사야의 그러한 또 성전에서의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는 것들, 또 기도하며 헌신을 다짐하는 그러한 내용들을 좀 적어보았습니다. 또 마지막에서는 우리가 이러한 영적인 건강을 계속 유지하고 또 버티려면 다른 어떤 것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터 위에 깊이 뿌리를 내려야 함을 또 설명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이 있다면 바로, 어, 거룩한 씨, 그루터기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스스로 그렇게 될 수는 없지요. 어, 거룩한 씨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 그분의 터 위에 깊이 뿌리를 내릴 때 하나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실 것이고 또 조국 교회를 그렇게 세워주실 것임을 확신하며, 어, 그러한 은혜가 있길 또 소원하며 설교문을 마무리했습니다. 이상입니다.